국세청에서 연말정산 세액공제 자료를 제출하래요. 꼭 해야 하나요? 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있나요? 현금 영수증이랑 같은 건가요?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매년 연말이 되면 이슈가 되는 연말정산 시즌이 도래했습니다. 이 시기쯤이면 국세청에서 공문을 받으셨을 텐데요. 일월 십삼일까지 연말정산 소득공제 및 세액공제 증명자료 제출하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말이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어르신이 납부한 본인 부담금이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이니 국세청 전산에 등록하라라는 뜻입니다. 의료비 범위는 병원, 약국뿐만 아니라 장기요양기관도 포함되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공문이 오는 거죠. 그럼 국세청은 왜 전산에 등록하라고 하는 걸까요? 연말정산은 근로자가 한 해 동안의 근로소득을 합산해서 신고하고 그 과정에서 발생한 세금을 정산하는 것입니다. 이때 법적으로 정해진 세액공제 자료를 제출하면 납부할 세금을 감면해 주는데요. 이 공제 자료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근로자가 일일이 자료를 찾기 어렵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근로자 편의를 위해 만든 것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입니다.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 클릭 한 번이면 해당 근로자가 받을 수 있는 공제자료가 조회되는 시스템이죠. 그럼 당연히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 공제자료를 발급해주는 관련 사업장에 요청할 수밖에 없겠죠. 장기요양기관에서 청구하는 어르신의 본인 부담금이 의료비 세액공제 자료에 포함되기 때문에 협조해달라고 공문을 보내는 겁니다. 즉, 근로자가 연말정산 때 공제자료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도록 국세청에 협조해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자주 하는 질문! 홈택스에 의료비 세액공제 자료를 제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하지 않아도 기관에 불이익은 없습니다. 의무적인 신고가 아닌 협조사항이니까요. 그런데 저는 제출하시라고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미제출 시 기관에서 납부 확인서를 일일이 발급해야 하거든요. 만약에 우리 기관의 이용 어르신이 오십 명이면 오십 명 어르신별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납부한 본인 부담금을 정리해서 보호자에게 발행해줘야 합니다. 안 그래도 연말 연초는 바쁜데 수기로 발행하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홈택스에 자료 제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처음 해보는데 홈택스에 어떻게 자료 제출을 하나요? 우선 첫 번째, 본인 부담금의 범위를 이해해야 합니다. 요양원 주간보호의 경우 어르신에게 청구하는 비용 중 식재료비, 진료비, 상급 침실 이용료 같은 비급여가 포함되어 있죠. 의료비 세액공제에서 말하는 본인 부담금은 서비스 제공에 대한 순수 본인 부담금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홍길동 어르신이 납부한 본인 부담금 총 비용이 삼십삼만 삼천팔백칠십 원입니다.
그 중에는 비급여로 식재료비 십삼만 이천 원, 진료비 오천 원이 포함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홍길동 어르신의 의료비 세액공제에 해당되는 비용은 비급여를 제외한 십구만 육천팔백칠십 원인 거죠. 다음으로 두 번째, 제출 범위를 이해해야 합니다. 연말정산은 기본적으로 해당 연도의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준으로 신고합니다. 본인 부담금도 마찬가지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납부된 순수한 본인 부담금을 모두 제출하면 되는 거죠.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천이십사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우리 기관 통장에 어르신이 납부한 순수 본인 부담금만 확인하면 됩니다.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으니 홈택스에 제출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우선 홈택스에 기관 인증서로 로그인을 합니다. 그 다음 홈택스 메뉴 중 장려금, 연말정산, 기부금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시고 영수증 발급처 자료 제출 메뉴 클릭, 거기서 자료 제출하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제출 자료 종류에서 의료비를 선택한 다음 자료 제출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의료비 세액공제 자료 검증을 위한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오른쪽 상단에 엑셀 서식 내려받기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엑셀의 양식에 맞춰서 우리 기관의 정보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이천이십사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납부된 본인 부담금을 전부 작성합니다. 작성이 다 됐으면 파일 선택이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방금 보여드린 엑셀 자료를 업로드하고요. 검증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오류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오류가 없다면은 검증 결과가 제출 가능으로 바뀌고요. 오류가 있을 경우에는 어떤 부분이 오류가 났는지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오류를 수정해서 다시 업로드를 하셔야 합니다. 검증 결과 제출 가능이 되면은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업로드가 완료가 되시거든요. 엑셀 작성이 처음엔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 업로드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 의료비 세액공제 자료를 제출하면 현금 영수증도 같이 발행되나요? 아닙니다. 의료비와 현금 영수증은 별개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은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은 아니나 보호자가 현금 영수증을 요청했다면 발행을 해야 합니다. 현금 영수증은 의료비와 달리 비급여를 포함한 총 비용을 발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의료비와 별개로 현금 영수증도 연말정산 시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즉, 의료비 세액공제와 현금영수증 세액공제 모두 가능한 거죠. 의료비와 달리 현금영수증은 해당 연도 안에 발행해야 하기 때문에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홈택스에서 발행해 주세요. 여기까지 의료비 세액공제 자료 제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일 년에 한 번 하다 보니 이 시기쯤에 문의가 많습니다. 엑셀 작성에 시간이 들어서 그렇지 어렵지 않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진행해 보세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